네, 안녕하세요. 라이플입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조회, 제가 조회수를 동영상에서 열 명을, 열 명을 찍었어요. 드디어. 할렐루야. 구독자는 뭐 별로 없는데, 오늘은 제가 드디어 조회수 십을 찍었어요. 와! 나중에는 공이 붙고, 공이 붙어서, 공이 붙으면 공이 붙는 거죠. 완벽하지 않아요? 이대로 차근차근 가는 거예요. 뭐 저는 다른 애들과 달리 멤버가 지금 없는데, 그리고 댓글에 마인, 마인크래프트 그 장거리 멀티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. 카톡으로. 카톡 아이디는 제가 나중에 남길 테니 카톡에다가 욕 비방하시는 분들은 차단, 차단하시고 스팸 신고하시겠습니까? 아, 스팸 신고 하시겠습니다. 아, 비, 코가 막혀서 말이 잘 안 나오네요. 어쨌든 저 구독자가 오늘 열 명을 찍었어요. 그리고 이따가 나 내일 영상을 올리는데 방금 전에 낚시, 낚시의 신이라는 영상을 올렸는데 이따가 보시고요. 이따가 라이플의 야생생존기 일 일차, 일, 일 일차씩 세 개로 나눠서 찍을 거예요. 이 일차, 삼 일차 뭐 그렇게. 일단 그, 그런 아무것도 쓰지 않는 그냥, 그냥 스크립트가 아닌 그냥 마인크래프트로 할 거예요. 집도 짓고, 아예 집은 그래도 만들어줘야죠. 안 그래요? 여기까지. 그러면은 여기까지 조회수 열 개를 찍은 라이, 라이플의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. 안녕.